자, 마이트앤매직 크래쉬오브히어로즈. 네, 원어민 발음으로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크래쉬오브히어로즈. 어, 이 게임은 기존의 마이트 앤 매직과는 좀 다른 성격을 보이는 게임으로서, 네, 퍼즐, 테트리스 같은 느낌의 퍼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그 뭐라 그러지? 그 동그란 거 원 같은 거 내려와가지고 색깔 맞춰서 그 하는 그, 그런 게임, 그 게임이 핸드폰에도 있잖아요. 애니판 같은 거. 그 뭐라 그러지? 어, 뿌요뿌요 같은? 어, 그런 느낌인데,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재밌어요. 잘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캠페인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shan is a world of legendary peoples. The elves guard the forests of Irulan.
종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아시안, 엘븐,
Knights rule the Griffin Empire.
그리핀 왕국,
Wizards survey the deserts of the Silver Cities.
그리고 wizard 왕국,
And necromancers control the wastelands of Heresh.
그리고 necromancer들. 기존 마이트 앤 매직과 나오는 종족들은 같아요.
But there is another parallel world.
하지만 다른 세계가 존재했으니
It is Sheogh, the prison world of the demons.
바로 demons, demons,
During certain lunar eclipses, known as blood moons, the walls of their prison weaken and they burst forth, plunging Ashan into war.
demon들이 존재했어요.
During the last Demon War, a powerful artifact was created.
마지막 demon 전쟁 때 강력한 artifact가 생성이 됐는데 Blade of Binding이라고 불리우는 아주 강력한 전설의 무기가 만들어졌었나봐.
Called the Blade of Binding, it allowed its wielder to bind demons to his will. When it fell into the hands of a demon lord, it nearly turned the tide of the war in their favor. After the demons were vanquished, the blade was given to a handful of allies for safekeeping.
Demon이 격파됐을 때 그 artifact의 조각들이 연합군들에 의해서 하나씩 보관이 됐나봐요.
These families of elven, human, and wizardly descent swore to guard it.
Elven, human, family, wizard 어쩌고저쩌고.
But those who covet its power still dream of obtaining it.
그러나 누군가는 그 힘을 획득하고 싶어해. 그 artifact의 힘을. 프롤로그. 어, 이롤렌의 어떤 고대의 숲 어딘가 거기서 무슨 회의를 하나봐요. 얘가 엘프 주인공이지? 아르웬. 난 처음에 아르웬인 줄 알았어. 근데 안, 안, 안웬. 얘가 엘프 왕이고 아마 여기서 아마 ally들이 회의를 할 거예요.
게임 형식 보면 졸라 웃길걸 진짜. 인간들 오죠. 헤이, 엘드릭, 오랜 친구. 다시 만나 반갑군. 얘가 로드 에드릭이 인간 종족 왕이야. 아니, 우리 아르웬이 이렇게 많이 컸단 말이야? 이런, 이런 쓰잘데기 없는 말은 다 필요 없고, 이 게임은 전투가 제일 중요한 게임이에요. 아, 이 두 종족이 만나서 무슨 미래를 하려고. 어, L로 이동을 할 수 있대요. 그리고 A로 스피크 캐릭터들과 대화를 할 수 있고. 야, 이 비지엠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아, 어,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저렇게 노, 노란색 이게 퀘스트 주는 애죠. 어. 자, 헌터라는 캐릭터를 처음으로 받았어요. 어. 이제 엘프 왕국의 공주와 인간 종족의 왕자가 둘이서 모험을 떠나고 있네. 얘네들은 그 걔네죠. 어, 종족이 그 하늘에 사는 애들 그 이름 뭐지? 갑자기 종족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헤븐이었나? 아무튼 걔네들일 거야 아마. 고드릭과 안, 안웬. 나디아. 얘가 그 종족의 공주. 아, 아, 헤이븐은 인간이고, 하여튼 그 있어. 저기 약간 이집트 느낌, 아랍 느낌 나는 그 종족의 이름이 뭐지? 탈라샤였나? 아니, 하여튼 있, 있는데 종족 이름이. 어. 음. 자, 이제 데몬들이 쳐들어오겠지. 데몬, 이롤란의 숲에 데몬이? 전투 practice, 전투 연습. 첫 번째 튜토리얼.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주죠. 자, 난 다 알기 때문에 이거 설명 볼 필요가 없어요. 어. 옛날에 한번 해봐서.
알어, 알어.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아, 안다고. 이게 보면 여기 있는 라인은 요 앞에만 공격하고 여기 있는 라인은 저 앞에만 공격하고 라인을 잘 봐야 돼요. 그럼 지금 밑에 화살표에 보면 이라는 표시가 있죠. 제가 움직이는 이 화살표에 보면 이 이라는 게임이 이라는 표시가 있는데 저게 두 턴, 두 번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를 한번 눌러서 알, 아이씨. 여기다가 한번 움직이면 한 턴을 소모하게 돼. 이렇게 하나 소모했죠. 그래서 일이라는 저 이제 공격 태세가 딱 됐고 한 턴 뒤에 이제 저 공격이 런치 된다는 얘기죠. 런칭. 그래서 요거를 아이 자식, 아이 좀. 자, 요걸 또 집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놔주면은 한 턴 뒤에 동시에 저 두 엘프 궁수들이 공격을 할 거야. 자, 이제 나는 턴을 다 썼기 때문에 적군의 턴이죠. 적들은 이제 에이아이니까 알아서 할 거야. 저렇게 뭔가를 하고 있죠. 자, 이제 플레이의 턴이 됐으니까 쟤들이 공격을 할 거야. 자, 이제 저 적의 피가 일이 남았죠. 무조건 본진을 먼저 깨면은 무조건 이기는 타입이고. 어. 근데 이게 지금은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나중에 가면 되게 복잡해. 머리 되게 많이 써야 돼요. 어. 그리고 영웅의 에이치피는 각 턴이 전투가 끝날 때마다 턴마다 재생이 된다고 써있죠. 어. 어, 오케이. 그리고 이제 지원군을 부르려면 엘티나 알티를 통해서 지원군을 부를 수 있고, 저기 육이라고 써있는 글자는 여섯 명의 지원군을 부를 수 있다는 얘기죠. 대신 턴을 하나 소모를 하게 돼요. 그래서 지금 사, 원래 세 턴이었는데 두 턴으로 줄고 여기다 하나 만들어주고, 자, 한, 한 턴이 남았는데 근데 지금은 따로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X 종료 턴. 자, 그럼 적들도 나를 공격하겠지? 자, 데미지 이 들어왔고 오 들어왔고 난 피가 오가 남았고 쟤는 근데 끝났어. 왜냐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튜토리얼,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이렇게 쉬운 거예요. 배틀에서 이겼고, 이길 때마다 이제 경험치를 받아서 레벨업을 하게 되죠. 레벨업을 하면 이제 힘도 세지고 새로운 능력이 생겨요. 이제 기본적인 구성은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저 부하들도 어 이제 creature들도 레벨업을 같이 하기 때문에 적절하게 같이 키워줘야 돼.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병과들이 있기 때문에. 자, 회의를, 부모님들이 회의를 하고 계시는 캠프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빨리 가야, 가야겠는걸? 빨리 가야지.
어, 다시 공격. 음. <clears throat> 되게 재밌는 게임이에요, 정말. 여기서부터 머리를 잘 써야 돼. 왜냐면 지금 보통 상대방들이 먼저 턴을 시작하죠. 근데 나는 지금 enemy, 어, 적들이 두 개의 어택 포메이션을 만들었다. 저렇게 두 개의 어택 포메이션을 만들면 벽을 만들어서 공격을 방어할 수 있다라는 이제 그 얘기를 설명을 하는 거죠. 왜냐면 세로로 세 개의 열을 만드는 거하고 가로로 세 개의 열을 만드는 거하고 틀려요. 세로일 때는 공격 턴이, 공격의 그 포메이션이 만들어지지만 세로로 하면 그 방어의 벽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요걸 들어서 여기다 만들고, 요걸 들어서 여기다 해주고, 요걸 들어서 이렇게 딱 만들어주면 벽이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이 벽을 뚫으려면 저 벽의 체력만큼의 공격을 가해야지만 이 벽을 뚫고 나의 본진을 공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 자, 저렇게 체력이 많이 올랐지. 턴마다 계속 저 벽은 체력이 계속 차올라요. 자, This is special wall ability라고 나오죠. 어. 아, 시끄러워. 아유. 자, 이제 열두 명의 그 지원군을 부를 수 있다고 나오는데 지원군을 불러봅시다. 근데 이거 격자로 보는 게 뭐였지? 아, 격자로 보는 게 기억이 안 나네. 음, 자, 여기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블루를 하나 주워가지고 여기다 하나 만들고, 블루를 하나 주워서 여기다 만들어주면 지금 시킨 대로만 하면 돼. 자, 첫 번째 공격을 받았죠. 어, 아, 이거 다 필요 없어요. 몰라도 돼. 자, 적들도 지원군을 불렀어요. 적들도 벽을 만들죠. 이 벽은 각 종족마다 그게 다 틀려요. 하는 방법이. 자, 이제 이게 내가 알아서 이제 이기란 얘기죠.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벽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그리고 한 지원군을 또 부를 수 있어. 그럼 지원군을 또 불러줘요. 자, 한 명 죽었고, 음, 이쪽 벽이 있는 쪽으로 공격하는 거는 좀 자살행위겠지. 자, 그럼 요걸 이렇게 해주고, 자, 이쪽에 하나 만들어주고, 지원군을 한 번 더 부릅시다. 한 명 부르고, 어, 할 수 있는 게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한 턴이 남긴 남았는데, 그쵸. 내가 뭐 움직여서 벽을 만들거나 공격 포메이션을 만들 수 있는 게 없죠. 그럼 턴을 낭비. 어, 이 게임은 진짜 집중해야 돼. 왜냐면 머리를 엄청 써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자, 자, 공격에서 하나 없앴고, 파란색 벽을 만들 수 있죠. 자, 벽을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지원군을 한번 불러줘. 불러주고, 한 턴이 있는데, 자, 이걸 여기다 넣고, 그래서 턴 끝내고. 이건 기본 유닛이라서 지금 이런데, 나중에 고급 유닛 나오면은 진짜 머리 아파져요. 어, 이번에 공격이 좀 많이 오겠다. 어, 자, 이쪽에다가 하나 만들고, 여기다 하나 만들고, 이렇게 하면 이번 턴에 끝나겠지? 어. 지금이야 되게 쉽지. 기본 저기 색깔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이번 턴에 끝났어. 튜토리얼, 튜토리얼이니까 이렇게 쉽죠. 조금 좀 이따 봐봐라. 이제 머리 뽀가, 뽀개질 거다 진짜. 어. 레벨 이 됐다. 공격력이 증가했어요. 자, 빨리 어머니 아버지가 계신 캠프에, 오, 벌써 애들이 쳐들어왔네. 나 벌써 내 궁수들이 레벨 이가 됐는데. 음. 오, sometimes remove 어, 유닛을 없애는 것만으로 굉장히 효과적인 어, 블럭 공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새로운 걸, 새로운 스킬을 알려주는 거예요. B를 이용해서 유닛을 제거할 수 있는. 자, 이 블루를 제거를 해버리면 주황색을 한 번 더 제거를 하면 세 개의 그 벽이 만들어지죠. 공격 포메이션이 만들어지죠. 이거 B를 제거하면 이렇게 하나가 됐죠. 그 대신 이 제거를 해서 뭔가 벽을 만들면 한 턴이 자기한테 다시 귀속이 돼. 어, 보너스 무브라고 그래서 뭔가 캐릭을 제거를 했는데 포메이션이 만들어진다면 다시 한 턴을 내가 보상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턴이 다시 생겼어. 이걸 되게 잘 이용하면 굉장히 어마어마한 전략을 짤 수가 있어요. 이 없애는 걸로. 보시면 여기 초록색이 하나 있죠. 이 초록색을 내가 지금 없애면 파란색의 공격 포메이션이 나오면서 또 한 턴을 보상받게 되지. 그럼 또 뭔가를 하나, 한 번 또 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 또 주황색을 없애면 또 한 턴을 만들어지고, 이쪽에 파란색을 또 없애면 또 한 턴이 만들어서 네 개의 동시 크로스 어택이 가능해지죠. 선을 없애. 그럼 얘는 그냥 한 방에 끝난 거야. 네가 뭘 만들든 간에 이번 턴에 끝날 거야. 끝났죠? 근데 이런 식의 이제 전략을 자기가 머릿속으로 수립을 해야 돼요. 오, 레벨 이. 그리고 지원군을 이십 명까지 부를 수 있어요. 참고로 이 게임은 제가 추천하는 게임 중에 하나인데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하지 마. 진짜 잠 못 자고 할 거야 아마 진짜.
Savagely, the attackers put the camp to the torch,
어머니 아버지가 계신, 부모님들이 계신 캠프에
sparing no one, not even the children.
demon들이 침입을 해서 부모님들을
Terrified by his sister's fate, Aiden grabs a nearby weapon and crawls away from the fallen heroes who tried in vain to save them.
죽였나봐요. 졸지에 고아들이 돼버렸어요. 얘가 첫 번째 보스 아니야? 아하하. 얘가 인간족 왕자 에이, 에, 아이단. Father, mother, no, no, this cannot be. 피오나. 오글오글합니다. 그냥 넘깁시다, 빨리. 빨리 도망가야 돼. 저 새끼, 저, 저, 쟤는 아직 우리가 못 이기기 때문에 일단 도망쳐야 돼요. 어우, 저녁으로, 저녁으로 먹는다는데? 저 포탈로 빨리 도망쳐야 되죠. 우리는 지금 제 상대가 안 되기 때문에 힘을 키운 다음에 다시 도전해야 돼. 어서, 어서 포탈로 도망가렴. 내가 저 괴물을 막고 있을 테니. 어, 엄마! 말을! 이렇게 부모님들이 다 떠나시네요. 아이, 저 새끼가?
Though Delara's brave stand delays the enemy, it proves futile.
눈에서, <laughs> 눈에서 불난다야. 어.
And as she falls, a magical light escapes from her body and overwhelms Nadia.
어, 각 왕국을 다스리는 모든 어머니 아버지들이 다 돌아가셨어. 그 대신 힘이 나디아한테 들어왔네요. 음. What's that? 포탈이 사라지려고 그래. 빨리 지나가. 어. 나디아, 어, 아르웬은 안 가나? 어.
Fiona, Aiden, and Nadia fall through the weakening portal.
약해진 포탈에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어디로 떨어질래나?
Wounded and terrified, they hope to arrive safely in the Silver Cities.
실버시티에 안전하게 도착했네요. 어. 아르웬은 못 갔네. 아,
The demons finish their bloody work. As Anwen crouches in hiding, containing her rage, waiting with a hunter's patience until the odds turn in her favor.
얘는 레인저니까 잘 숨을 수 있나봐. 어. 그녀의 분노를 숨긴 채 몸을 수그렸대.
Someone sent the demons to attack the camp. Someone powerful. Someone who knew them. Someone who does not yet have what he wants.
얘, 어, 얘가 최종 보스다. 아, 미안, 스포. 미안. 어, 제가 최종 보스야. 나는 얼굴을 알고 있거든. 어, 저기까지 가는 길이 좀 멀어요. 여기 보면은, 자, 이게 이롤란이고, 그 옆에 홀리 그리핀 엠파이어, 저기 인간 종족, 그리고 쉐오라고 돼 있는 저게 아마, 뭐 저게, 저게 demon 종족은 아닌데, demon이었나? 그리고 실버시티하고 헤레시, 헤레시가 necromancer 종족이고, 실버시티가 아마 아카데미? 아카데미일 거예요. 그래서 이게 순서대로 이제 진행이 되게 돼요. 똑같이 마이트 앤 매직처럼 똑같이 방식은 똑같아요. 실반. 처음에는 이제 엘프로 시작을 하죠. 나는 강해져야 되기 때문에. 어. 내 사촌 핀단이 여기 어디 있나봐. 어, 이게 퀘스트 보는 거고, 이제 이게 map이죠. 마이트 앤 매직처럼. 아, demon, help me, help me. 요정이 도와달래, 픽시가.
이름이 블라야. 자, 새로운 그 캐릭터가 또 생겼죠. 픽시가. 이제 궁수하고 픽시 두 개를 쓸 수 있어요. 아, 이제 뭐 이렇게 말이 많아. 싸우면 되지. 이제 궁수가 하나 있고 픽시가 하나 있죠. 저걸 이제 조합을 할 수가 있죠. 자, 이게 이제 제대로 된 첫 번째 전투인데, 어, 아직 tutorial이 다 끝난 건 아니에요. This is your spell meter. Spell meter는 이제 오, 왼쪽 아래에 보면 체력바 십오, 십오라고 써있는데 보면 화살 모양이 있는데, 그 화살 모양이 보면 내가 공격을 성공시키면 저 게이지가 조금씩 차요. 차면은 끝까지 꽉 차면 special 초 울트라 캡숑 짱 special skill을 쓸 수가 있죠. 엄청 강력해. Hero spell이. 저 게이지가 꽉 차야 돼. <coughs> 알았어. 아, 좀. 자, 여기서 이 초록색 픽시를 없애면 이 파란색이 앞으로 위로 올라가면서 벽이 만들어지면서 한 턴을 내가 벌겠죠? 자, 이렇게 다시 두 턴으로 다시 됐고, 어, 이 파란색을 또 없애면 벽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두 턴이 남았죠. 그러면 벽밖에 없잖아. 이거를 여기다 놓고 이거를 여기다 놓으면 픽시 공격으로, 픽시는 두 턴 뒤에 공격을 하죠. 이게 그 캐릭마다 다 턴이랑 이런 게 다 틀려요. 오, 지금 무섭게 공격하는데 저거. 자, 그러면 얘를 해서 벽을 합쳐주고, 어, 얘를 좀 막아주자. 공격을. 저 공격력이 세기 때문에 공격 좀 막아주고. 두 턴 있다가 오죠. 와, 왼쪽 난리 났어 지금. 어, 왼쪽 난리 났어요. 피 일밖에 못 깎았는데. 지금 이쪽 난리 났어요 지금. 어. 자, 이쪽으로 돌려주고. 두 턴 뒤에 저기는 아, 지옥이야. 내가 봤을 때.
어, 삼밖에 못 깎았죠? 여기서 이거 만들어주고 지워서 그 다음에 지원군 또 부르고. 어, 좋지 않아. 왜, 왜 이 모양이지? 자, 여기다 하나 만들고 여기 최대한 막아서 뭐, 그 고기 방패를 삼읍시다. 고기 방패. 우와, 데미지 삼. 막았죠? 다음 턴이 고비야. 어, 다음 턴이 고비예요. 자, 요거를 공격 포메이션 만들어주고 여기다 하나 만들고 두 개 공격 포메이션. 그럼 이번 턴이면 끝낼 수 있겠다. 자, 히어로 스킬이 생겼어요. 이제 저 스킬을 이제 쓸 수 있지. 이제 알려줄 거야, 쓰라고. 아, 근데 끝나면 안 되는데? 스킬을 못 썼네요. <laughs> 어, 히어로 스킬을 써봤어야 되는데 못 썼어요. 자, 픽시가 이 레벨 됐고 공격력이 일이 올라갔죠. 어, 스킬을 못 썼어요. 그리고 이제 돈을 이용해서 저게 자원이죠. 저 자원이 어디서 많이 익숙해 보일 거야. 돌멩이하고 나무만 없는데 원래 마이트, 마이트앤매직에서 쓰는 수정하고 돌멩이하고 돈 개념. 저걸로 이제 캐릭터도 사고 무기도 사고 이제 그러는 거죠. 링크에 대한 튜토리얼을 보시겠습니까? 이 링크가 굉장히 중요한데 꼭 봐야 돼요. 나는 알지만 여러분들은 모르니까. 굉장히 중요한 튜토리얼이야. 링크 어택이라는 게 공격력이 엄청 세져요. 링크 어택을 하면. 자, 두 개의 green core attack을 한번 창조해 보시오. 자, 여기 B로 눌러서 하나 없애고, 첫 번째 그린 어택, 이 초록색 어택이 하나 활성화가 됐고, 자, 이렇게 링크로 걸렸죠. 두 개가 같은 색깔이. 그러면 더블 링크가 돼서 공격력이 두 배가 돼. 자, bonus making stronger라고 써있죠. 근데 이게 삼 링크가 되고 사 링크, 제가 사 링크까지 해봤는데 사 링크가 되면 공격력이 어마어마어마한 공격력이 나와요. 진짜. 사 링크, 사 링크, 트리플까지, 여기서 이제 트리플까지 보여주죠. 자, 이렇게 링크가 세, 세 링크가 됐어요. 그래서 공격력이 어마어마하게 세져요. 한 턴에 다 끝났지. 자, 링크 어택의 강력함을 보여주는 튜토리얼이었어요. 어, 나도, 나도 다 오 링크는 못 해봤는데 사 링크까지는 해봤어요.